안녕하세요, 딸기맛 중고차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바로 렉스턴 스포츠인데요. 노블레스 등급의 풀옵션입니다. 거기다 무려 2021년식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400만원가량 들어간 완전 풀옵션 렉스턴 스포츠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차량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쌍용 렉스턴스포츠 4륜 노블레스입니다. 2021년식 59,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로 성능 점검 완료했습니다. 미세누유 흐르지 않고 있는 양호한 차량이고요. 차량 판매 가격은 2,250만원입니다. 신차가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며 신차가가 무려 3,400만원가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풀 미러링 패키지와 세이프티 선루프, 그리고 최고급 브라운 나파 가죽 등 추가 옵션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렉스턴 차량 함께 보실까요? 렉스턴 스포츠의 외관입니다. 역시 쌍용의 픽업트럭이기 때문에 웅장함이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부부터 볼게요. 차량 전면 유리부입니다. 썬팅 상태와 그리고 유리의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와이퍼 하단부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정면을 한번 볼게요. 렉스턴 스포츠의 정면이고요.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를 보겠습니다. LED daylight 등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LED turn signal lamp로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라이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개등도 마찬가지로 LED 등으로 들어갔고요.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쌍용의 그릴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네요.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쌍용의 정품 알루미늄 휠로 들어갔고요. 정품 20인치 순정 휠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많이 닳아있는 상태고요. 30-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차량 측면 보겠습니다. 차량의 측면 상태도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란도 스포츠가 캐릭터 라인이 되게 섬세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후드도 그렇고 앞 휀다도 마찬가지로 캐릭터 라인이 정말 이쁘게 빠진 것 같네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고정형 사이드 스텝 추가 장착했고요. 보시는 대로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의 후면입니다. 스포츠 롤 바 장착으로 차량의 웅장함과 튼튼함을 한층 더 강조시키는 이미지고요. 물건 적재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후면부에도 스포츠 엠블럼 있고요. 대로등도 마찬가지로 상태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방 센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픽업 트럭이니까 적재함을 한번 볼까요? 렉스턴 스포츠도 이지 리프트 방식이어서 테일게이트를 연 후 그냥 손을 놓으셔도 안전하게 잘 내려갑니다.
적재함을 보시면 알루미늄 장판으로 시공을 다 완료해놨고요. 픽업트럭이지만 적재를 거의 안 했던 것처럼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덮개는 슬라이딩 덮개로 시공을 해놨고요. 그리고 적재함은 1000리터 그리고 400kg을 적재할 수 있는 용량을 가졌습니다. 부담 없이 적재 가능한 용량 사이즈입니다. 반대쪽 측면입니다. 반대쪽 측면 역시 고정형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외관 상태 양호합니다. 차량의 전면부를 봤으니까 이제 풀옵션 렉스턴 스포츠의 내부를 한번 볼까요? 렉스턴 스포츠의 내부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최고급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도어 트림부터 볼게요. 도어 트림에도 나파 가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와 수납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매트 자체도 코일 매트로 전부 다 시공을 해놔서 외관적으로도 이쁘고 차량 깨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렉스턴스포츠 내부입니다. 9.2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풀 미러링 패키지로 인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스마트폰 어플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전부 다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바로 floating 센터 스피커인데요. 이 센터 스피커로 인해서 오프로드 즐기실 때도 최고 성능의 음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어른이 되면 어떤 모습일까? 항상 이런 모습으로 살 수.
음질도 굉장히 선명하고 웅장하게 그리고 우퍼까지 잘 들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이 센터 스피커가 자동으로 폴딩 시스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폴딩이 됩니다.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입니다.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양 통풍 시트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륜구동 모델인데요. 여기 보시는 대로 사륜구동 조작 가능합니다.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됐고 2021년식이기 때문에 사륜구동도 사용 거의 안 한 매우 양호한 상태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입니다. 무선 충전까지 가능하고요. 계기판을 한번 볼까요? 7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LED 계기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하고 주행거리는 59,000 정도 주행했습니다. 별 경고등 없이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트림입니다. 이쪽에는 핸들 열선과 음성인식 그리고 멀티미디어 버튼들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on off 버튼이 있는데요. 이 on off 버튼은 오토 크루즈 버튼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로 인해서 후측방 감지까지 들어갔고요. 최고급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고요. 상태 정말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시트 상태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뒷자리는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시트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이프티 선루프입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 기능까지 있는 모델이고요. 2채널 블랙박스입니다. 역시 2021년식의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풀옵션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이어서 옵션 또한 굉장히 많고 차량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렉스턴스포츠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웅장한 외관과 풀옵션의 내부로 많은 사랑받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차량이 더 궁금하신 점은 대표번호로 전화주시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딸기맛 중고차를 검색하시면 카페와 블로그가 나옵니다. 보다 많은 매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